세상에서 가장 비싼 물질에서 늘 빠지지 않고 최상위권에 랭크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반물질입니다. 반물질은 일 그램당 무려 팔경 원에 육박한다고 하죠. 우리나라 한 해 국가 예산이 육백사십조 정도인데 고작 반물질 일 그램의 가치가 자그마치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의 백이십오 배에 달할 정도이니 그야말로 놀랄 노자가 아닐 수 없습니다. 물론 제작을 위해 필요한 기반시설의 건설 비용이나 인력비 등의 가치 비용을 추산한 것일 뿐 실제로 거래된 적도 없고 보관 자체도 어렵다 보니 실질적인 의미는 전혀 없습니다. 그냥 그 정도로 귀하다고 보면 되는 것이죠. 그런데 반물질이란 게 무엇이길래 이 정도의 값어치가 나간다는 걸까요? 이번 편에서는 바로 우주에서 가장 신비로운 물질 중 하나인 반물질에 대해 살펴보죠. 이십 세기 초 물리학자들은 원자가 원자핵과 그 주위를 도는 전자로 이루어져 있음을 최초로 알게 됐고, 얼마 지나지 않아 원자핵이 양전하를 띤 양성자와 전하가 없는 중성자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 년대 물리학계를 발칵 뒤집어 놓은 사건이 발생합니다. 바로 전자의 반입자인 반전자가 발견된 것이죠. 반전자는 전자와 모든 물리적 특성이 같지만 전기 전하의 부호만 반대입니다. 즉 전자는 음전하를 띠지만 반전자는 양전하를 띠고 있죠. 반전자 발견 후 물리학자들은 입자 가속기를 이용해 최초로 양성자의 반입자이자 음전하를 띠고 있는 반양성자를 만들어내는 데 성공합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모든 입자는 각각 그들의 파트너에 해당하는 반입자가 반드시 존재합니다. 심지어 전하가 없는 중성자조차 반입자인 반중성자가 존재하죠. 그럼 반핵자와 반전자를 인위적으로 합쳐 원자의 반입자인 반전자를 만드는 것도 가능할까요? 정답은 그렇다입니다. 현재의 기술로도 미량의 반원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입자 가속기를 이용해 표적의 고에너지 양성자 빔을 쏘면 아원자 입자들이 다량으로 생성되고, 여기에 강력한 자기장을 걸어주면 반양성자의 속도가 크게 줄어들어 따로 골라낼 수 있는데, 여기에 나트륨 이십이에서 자연적으로 방출된 양전자와 만나게 하면 반원자인 반수소가 되죠. 물리적 성질은 동일하지만 전하의 부호가 반대인 반원자이자 반물질인 겁니다. 만들기가 어려울 뿐 이런 방식으로 반원자는 물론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물질 앞에 반자가 붙은 반물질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물질은 사실 우주에서 가장 위험한 물질이기도 합니다. 인류가 만든 최강의 무기는 핵폭탄이죠. 핵분열이나 핵융합 기술을 사용하는 핵폭탄은 도시 하나를 그냥 삭제시킬 정도로 강력하지만 사실 에너지 효율성은 생각보다 매우 낮습니다. 작동 방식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있겠으나 효율성을 따져보면 일 퍼센트를 넘지 않죠. 전체 질량에서 극히 일부만 에너지로 전환되고 나머지는 폭발 시 발생하는 에너지의 방출에 흩어져 날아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반면 반물질로 폭탄을 만든다면 물질과 만나는 즉시 모든 질량이 쌍소멸되며 백 퍼센트의 효율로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말 그대로 모든 물질이 순수한 에너지로 전환된다는 것이니 동일 질량일 때 핵분열이나 핵융합과는 비교도 어려운 파괴력을 낼 수 있죠. 아마도 물질을 광속에 가까운 속도로 가속해 충돌시키는 것 외에 몇몇의 방법을 제외하고는 반물질 폭탄은 이 우주에서 물리적으로 허용될 수 있는 최강의 폭탄일 겁니다. 반물질 폭탄은 아직까지는 가상의 존재에 지나지 않지만 정말로 현실이 된다면 핵무기가 그랬던 것 이상으로 인류 사회 전체에 커다란 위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기술로 반물질을 폭탄 수준까지 만드는 건 아예 불가능하다고 봐야 합니다. 먼저 만드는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유럽 입자물리연구소 선에서 과거 반물질 수조분의 일 그램을 만드는 데 들어간 비용이 무려 이천만 달러라고 하니 일 그램을 생산하려면 웬만한 국가 살림은 순식간에 거덜날 겁니다. 또 다른 문제는 생산성입니다. 현재의 생산량은 반물질을 수억 년 동안 쉬지 않고 만들어야 간신히 일 그램을 채울 수 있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수억 년이면 우주의 팽창으로 성간거리가 너무 멀어져 도달하기 어려워져 있거나 최악의 경우 소행성 충돌 등의 위기로 지구가 이미 사라져 있어도 이상하지 않을 시간이죠. 현재까지 선과 페르미 연구소 등에서 만들어진 모든 반물질을 다 합쳐도 고작 수억 분의 일 그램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최소한의 유의미한 입자량이라 할 수 있는 아보가드로 수, 즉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제곱계에 근접한 정도는 만들어야 그나마 어느 정도의 거시적 의미를 가질 수 있을 텐데 턱도 없이 부족한 양이죠. 또한 반물질은 물질과 만나면 즉시 사라져버리므로 보관 자체도 매우 어렵습니다. 완벽한 진공 상태를 구현하는 것도 불가능에 가까울 뿐더러 반물질을 어딘가에 담아도 그 용기를 이루고 있는 물질과 접촉하는 순간 폭발해버리기 때문입니다. 반물질을 보관하는 효율적인 방법으로 반물질을 이온 기체로 만든 후 극저온의 용기 안으로 호리병 모양의 자기장을 만들어 가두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기장 속에 갇힌 반물질 이온이 나선 궤적으로 움직이며 용기의 벽에 닿지 않게 할 수 있죠. 실제 이천십일 년 선에서 비슷한 방식으로 소량의 반수소 원자를 천초 동안 유지하는 데 성공하며 기록을 세우기도 했죠. 반면 로켓공학자들의 계산에 따르면 반물질은 같은 질량의 화학 연료보다 십억 배 이상의 에너지를 낼 수 있어서 양전자 단 사 밀리그램만으로 화성까지 갈 수 있고 켄타우로스 알파성까지는 십칠 그램이면 도달할 수 있다고 하니 생산가나 생산성, 보관 방법 등의 개선이 충분히 이뤄진다면 아마도 반물질은 다가올 우주시대에 사용될 최강의 연료가 될 겁니다. 물론 무기로 사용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겠지만 말이죠. 그렇다면 반물질은 왜 존재할까요? 이 문제에 가장 그럴듯한 해답을 제시한 사람은 러시아의 물리학자 안드레이 사하로프입니다. 그는 현재의 우주가 반물질이 아닌 물질이 지배하는 이유에 대해 태초 우주의 알 수 없는 원인으로 전체 물질과 반물질의 수가 약 십억 분의 일 정도로 미세한 차이가 났고 이들이 서로 만나 상쇄돼 사라진 후 남아있는 물질의 초과분이 지금의 우주를 이룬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이에 따르면 이 우주의 모든 것은 물질과 반물질의 전쟁이라는 태초의 범우주적 상쇄 과정에서 용케 살아남은 입자들로 이루어진 존재입니다. 그런데 사하로프의 이론에 의하면 소량의 반물질이라도 우주 곳곳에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물질을 찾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하나의 전자와 양전자가 만나면 약 일 점 영이 메가전자볼트에 해당하는 감마선을 방출하므로 이를 추적하면 천연 반물질이 있는 장소를 유추할 수 있습니다. 국제우주정거장에 설치된 에이엠에스 공이가 이런 방식으로 반헬륨으로 추정되는 신호를 수차례 검출하며 기대감이 커지기도 했는데 아직까지는 표본이 많이 부족해 유의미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를 위해 나사에서는 올해 여름 캘리포니아대와 컬럼비아대 등과 협업해 에이엠에스 공이보다 열 배는 더 높은 감도를 가진 갭스라 불리는 반입자 분광기를 장착한 기구를 띄워 반헬륨 삼과 사를 비롯한 반입자 검출 실험을 진행할 예정이기도 하죠. 여기서 반헬륨 검출이 반수소보다 더 특별한 이유를 갖는 것은 반수소는 원소의 붕괴 혹은 별의 진화 과정에서 생겨날 수 있는 반면 반헬륨 삼과 반헬륨 사는 물질 세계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기가 거의 불가능해서 반물질로 이뤄진 항성, 즉 반별의 핵융합 반응으로 생성됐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우주공간에 반헬륨이 존재한다면 반별과 반별로만 구성된 반은하까지도 존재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최근 프랑스의 천문학자들은 십 년 동안 페르미 감마선 우주 망원경으로 관측한 고에너지 감마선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반별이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열네 개의 지점을 찾아내기도 했죠. 우주에서 고에너지의 감마선을 뿜뿜하는 건 블랙홀과 펄사가 대표적인데 약 오천팔백여 곳의 감마선 검출지에서 이들을 제외하고 물질과 반물질이 소멸할 때 발생하는 감마선의 파장 영역만 분석해 추렸더니 열네 곳이 나온 겁니다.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우리 은하처럼 별의 밀도가 높은 은하는 별 대략 사십만 개의 반별이 한 개꼴로 존재하고 밀도가 낮은 은하라면 별 열 개의 반별이 한 개꼴로 존재할 정도로 매우 흔할지도 모릅니다. 물론 이러한 데이터는 반별의 존재 가능성을 열어주는 것이지 증명하는 건 아니며 훨씬 더 많은 관측 정보가 쌓이더라도 반별이 쌍소멸되는 현장을 직접 관측하지 않는 한 확증되기가 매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과거 리처드 파인만은 오른손을 내밀어 달라며 악수를 청했는데 왼손을 내미는 사람이 있다면 당장 도망가라고 말했죠. 물론 우스갯소리일 뿐이지만 어쨌든 이 우주에는 정말로 모든 것이 반물질로 이뤄진 반세계에서 살아가는 지적 생명체가 어딘가에 존재한다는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물론 그들의 입장에서는 반대로 통상물질이 반물질이 되겠죠. 만약 우리가 반물질 외계인과 만나 악수를 한다면 그 순간 손바닥에서 펼쳐지는 초신성 폭발을 경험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짧고 강렬하게 생을 마감하는 가장 훌륭한 방법일 수도 있겠네요. 양자역학과 특수상대성 이론을 결합한 양자장 이론에서 말하는 씨피티 대칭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간단히 보자면 C는 전하가 대칭인 물질과 반물질의 차이, 즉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의 반전을 의미하며 P는 반전 대칭으로 거울을 비췄을 때 왼손과 오른손이 뒤집혀 바뀌듯 좌우가 반전됨을 의미하고 T는 시간의 대칭으로 시간의 흐름이 반전돼 역행하는 대칭을 뜻합니다. 사실 오십 년쯤 전까지만 해도 이런 대칭적 구조가 자연의 아름다운 본질이라 여겼던 과학자들은 이들 세 개의 대칭이 우주의 모든 물리 법칙에 필수적으로 적용돼야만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입자들을 여러 방식으로 실험해보니 강력과 전자기력은 대칭이 유지되지만 약력에서는 붕괴되는 등의 비대칭이 발견됐죠.
여기서 재밌는 건 C대칭과 P대칭, T대칭은 개별적 대칭 혹은 씨피대칭과 같이 두 가지가 합쳐진 대칭은 국소적으로 깨질 수 있지만 현재까지 알려진 바에 따르면 씨피티가 모두 합쳐진 대칭만은 그 어떤 물리 이론에서도 깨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반물질은 우리가 입자 가속기로도 만들 수 있는 확정적인 실체이므로 C대칭뿐만 아니라 P대칭과 T대칭까지 모두 갖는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전하나 좌우가 반전된 것까지는 그렇다 해도 시간의 방향까지 완전히 뒤집힌 세계는 매우 괴상합니다. 우리가 볼 때 그곳의 세계는 시간 역행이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놀랍게도 이곳에서는 엎질러진 물이 다시 컵에 담기고 깨진 유리 조각이 다시 붙어버리며 죽은 사람은 무덤에서 살아나와 점차 젊어지다가 어린아이가 되고 시간이 더 흐르면 어머니의 자궁 속으로 들어가 난자가 되어 생을 마감하는 아주 괴상한 일들이 벌어질 겁니다. 물론 그들이 우리를 볼 때도 마찬가지겠죠. 따라서 혹시나 우리가 씨피티가 역전된 반물질 세계에서 살아가는 외계인과 조우하더라도 악수는커녕 그들과 정상적인 소통조차 불가능합니다. 그들 세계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과는 반대로 거꾸로 흐름으로 우리가 하는 말은 과거가 아니라 미래 속으로 순식간에 사라져버릴 겁니다. 아무리 거꾸로를 로꾸거라고 말한들 알아들을 수가 없는 것이죠. 물론 이런 예측들이 과학자들이 하는 망상일 뿐이라고 여기실 수 있겠지만 이 또한 물질의 거동을 서술하는 수학 방정식들을 살펴보면 전혀 문제되는 부분이 없습니다. 당구를 예로 들어보죠. 당구공끼리 부딪히며 이리저리 움직이는 모든 운동은 뉴턴의 운동 법칙으로 충분히 설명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장면들을 거꾸로 재생하면 우리가 보기에는 매우 이상해 보일지라도 운동 법칙을 거스르는 장면은 단 한 프레임도 없습니다. 즉 반물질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좌우가 뒤바뀌고 시간이 거꾸로 가는 우주, 즉 씨피티 반전 우주는 여전히 우주의 보편적 물리 법칙을 따르고 있으며 비록 매우 이상해 보이더라도 실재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이상해 보이는 건 물질 세계에 적응하고 순응하며 살아온 우리의 생물학적 관점의 탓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이상하다고 말하는 것이 오히려 훨씬 이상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본래 우주는 우리의 상상 이상으로 훨씬 이상한 곳이니까 말이죠. 지금까지 반물질에 관해 알아봤습니다. 이제 막 걸음마 수준에 지나지 않지만 반물질 그리고 씨피티 대칭에 관련된 연구는 우주의 탄생 같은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이를 활용할 수 있는 새로운 기술을 확보한다면 인류사에 전례 없던 도약점이 될 것이 자명합니다. 반물질은 현재도 가장 비싼 물질 중 하나지만 먼 미래에는 우주선을 타고 여행을 하다 소행성 주유소에 들러 반물질 가득이요 라고 말하는 것이 일상이 될지도 모르는 일이죠. 물론 반물질은 여전히 인간 지식 경계에선 미지의 존재이며 그곳에 가려진 안개가 언제쯤 걷힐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늘 그래왔듯 생명이 지속되는 한 완벽한 지성을 향한 추구는 멈추지 않을 것이고 언젠가 그 안개를 뚫고 나와 경계를 넘어서는 순간이 올 겁니다. 한편으로 우리 모두는 태초 우주적 보편 대칭을 깨는 반물질과의 대전쟁에서 살아남은 물질들인데 다시 그 사라진 반물질을 찾아 헤매고 있다는 것이 아이러니하면서 재미있기도 하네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